호두 빨리 와. 이리 와. 누나한테 와.
나갔어. 살구호두. 호두도 나갔어. 호두도 나갔어.
호두 빨리 와. 호두 빨리 와.
얼른 와. 얼른 와.
어머, 쟤 못 올라오고 있어.
간식 줄게. 이리 와. 얼른 와.
빨리 와.
이리 와, 이리 와. 엄마 문 열어줄게. 이리 와. 잡아.
호두야.
여기 여기 호두 여기 여기. 호두야. 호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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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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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이거 나 개문했으면 큰일 났다. 철사줄로 이렇게 묶어갖고 땡, 땡기면 해요. 뭐.
살구! 살구 오지 마.
맴매, 맴매, 왜? 엄마 가만히 있으라면 있어야지. 이래가지고 이 뭐하는 짓이야? 죽어! 이리 와!
잘못했어요 그래. 잘못했어요 그래.
이게 어째서 그냥 말을 안 듣고 이 등치를 한번 말해갖고 엄마가 어떻게 너를 잡아? 어떻게? 가만히 있어야지. 너 말이야! 빠피형! 어디로 그렇게 어? 탈출을 감행하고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, 앉아. 앉아. 이리 와. 앉아. 이리 와, 이리. 호두. 왜 말하는 거야? 왜, 왜?
왜 그러는 거야, 왜? 하지 마. 그래도 오네. 아이고, 많이 발전했어. 하지 마. 죽어. 차에 치여서. 그 엄마가 이렇게 잡으면 엄마한테 가만히 있어야지. 아, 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, 이게?
얘도 많이 좋아졌어요.
어, 좋아졌어.
말이 안 나가고.
그래서 오네, 매들. 하지 마. 저 나가면 안 돼. 저 나가면 안 돼. 한 번만 더 맴매한다, 맴매. 한 번 용서해줘. 맴매. 살구저도 말 안 들으면 맴매, 맴매. 엄마가 가만히 있어라 그러면 있어야지. 어디서 몸부림을 하고 내가 어떻게 너를 이겨먹어, 임마. 하지 마. 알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착해. 착하긴 안 착한데 착해. 아이고, 아이고. 응? 막 소리하고 그 엄마 보이니까 그러고 있더만 어느 처전에 말이야. 그냥 엄마 안 들어가. 어. 그러면 안 돼. 앉아, 앉아. 알았지? 그러면 안 돼. 형아를 놔놓고 혼자 말이야. 그래서 맴매는 절대 입을 안 대네. 이거 다 끊어버리고. 아이고. 힘들어.